65세 이상인 분들에게 시간대별 운전금지나 야간 및 고속도로 운전금지 등 조건부 운전면허 제도를 도입하기 위한 제도를 시행하기 위한 협의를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주의 깊게 봐야 할 부분이 바로 조건부 운전면허 제도 도입과 운전면허 자진 반납에 대한 내용입니다. 안녕하세요. 돈되는 상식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노인 운전과 관련된 내용인데요. 예전에 제 다른 영상에서 노인 야간 운전금지 등과 관련하여 경찰청 보도자료를 인용하여 만든 영상이 있었는데요. 많은 분들께서 현실에 맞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때 영상 내용이 조건부 운전면허 제도 도입과 운전면허 자진 반납에 대한 내용이었는데요. 오늘은 노인, 즉 65세 이상이신 분들의 운전면허를 반납하면 1인 최대 30만원까지 지원하는 제도가 시행되고 있어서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우선 전국 지자체에서 65세 이상이신 어르신에게 운전면허 자진 반납 제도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지자체마다 지원되는 금액도 다르고 반납 연령도 다르기 때문에 모든 지역을 한 번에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현재 166개 지자체에서 실시되고 있는 만큼 혜택은 비슷하거나 조금씩 상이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듯하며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분명 도움이 되실 듯 합니다. 대부분 지자체가 65세 이상부터 운전면허 자진 반납이 가능하도록 제도를 시행하고 있는데요. 운전면허를 반납하면 지역 화폐나 교통카드에 10만원을 충전하여 반납자에게 지원합니다. 반납 신청은 관할 주민센터 또는 행정복지센터에서 원스톱 서비스를 신청하여 반납과 지급 신청까지 한 번에 가능한데요. 간단한 예로 광명시의 경우에는 고령운전자 교통사고 예방을 위해서 65세 이상 고령운전자가 운전면허를 자진 반납할 경우 10만원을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광명시에 거주하는 만 65세 이상으로 운전면허 반납 시 광명사랑 화폐로 10만원을 지원하는데요. 반납 신청은 각동 행정복지센터, 광명시청 도시교통과, 광명경찰서에서 가능하며 행정복지센터에서 반납과 지원 신청이 한 번에 가능합니다. 또한 운전면허를 반납하면 조금 더 많은 금액을 지급하는 곳들도 있는데요. 전남 구례군의 경우에는 2021년 2월 4일부터 고령자 운전면허 자진 반납에 대한 상품권 지원 사업을 시행한다고 밝혔는데 70세 이상이신 분들이 운전면허를 반납하게 되면 최대 30만원까지 지원합니다. 고령운전자 자진 반납 인센티브 지원 사업은 고령운전자 교통사고 발생률 감소 방안의 일환으로 만 70세 이상 어르신들이 운전면허를 반납할 경우에 차량 소유 여부에 따라서 10만원 또는 30만원 상당의 지역사랑 상품권을 지원합니다. 신청하실 때에는 반드시 본인이 직접 읍면 사무소를 방문하여 면허 반납 신청을 해야 하며 대리 신청은 불가능합니다.
면허증 반납이 결정되면 운전면허가 전부 취소되고 이륜차를 포함한 모든 차량 운전이 불가능하게 되니까 신중하게 반납하셔야 될 듯 합니다. 김천도 마찬가지로 30만원을 지급합니다. 또한 익산과 전주는 20만원을 지원하는데요. 고령운전자가 운전면허 반납 시 교통지원으로 70세 이상 고령운전자에게 지원되는 인센티브를 조금 더 확대한다고 밝혔습니다. 기간은 2021년 4월 1일부터 시행되고요. 지원 내용은 교통카드 20만원을 충전하여 지원을 합니다. 신청 방법은 주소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직접 방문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이처럼 올해부터 대부분 지자체들이 65세 이상 노인분들에게 운전면허를 자진 반납을 하는 경우 지원금을 최대 30만원까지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 얼마나 교통사고가 줄어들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알 수 있을 듯 합니다. 그리고 해당 영상을 말씀드리는 중에 경찰청 보도자료에 나온 내용 중에 만 65세 이상 고령운전자 운전금지에 대한 내용도 있었는데요. 간단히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65세 이상 고령운전자는 전체 운수종사자 중 13만 1311명으로 전체 17.4%를 차지하고 개인택시 운전자 중 65세 이상 운전자 비중은 39%인 64,063명으로 고령화율이 가장 높다고 하는데, 고령인구 증가와 함께 고령 보행자와 운전자 교통사고 위험도 함께 증가하고 있어서 초고령 사회를 선제적으로 대비하는 차원에서 고령자들의 특성을 반영한 종합대책이 필요하다며 정부에서는 대안을 마련하고 있다는 보도자료를 보았었는데요. 65세 이상인 분들에게 시간대별 운전금지나 야간 및 고속도로 운전금지 등 조건부 운전면허 제도를 도입하기 위한 제도를 시행하기 위한 협의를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경찰청 보도자료에 따르면 시기 및 시간대별 특성으로 시기는 10월에서 12월, 시간대는 18시에서 20시에 사고가 집중되어 특히 농촌 지역은 18시에서 20시 비율이 26.5%로 높게 나타났고요. 도심 지역인 특별 광역시에서도 18시에서 20시 대 발생률이 15.3%로 가장 높으며 주간 시간대에도 고르게 분산되어 있습니다. 2019년 도로 종류별 고령자 교통사고 사망자 수는 시도에서 가장 많았다고 하고 특별광역시도 일반 국도 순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2019년 7월 부처 기관별로 추진되어 오고 있던 고령자 교통안전 대책의 실효성을 높이기 위해서 고령자 안전대책협의회를 구성하여 기관합동 고령자 교통안전 종합계획을 마련하고 있다고 하는데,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 현실적이지 못한 부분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요 내용에 보시면 첫 번째로 고령운전자 안전운전 지원이 있는데요. 조건부 운전면허 제도 도입과 운전면허 자진 반납 활성화 지속 추진, 고령운전자 안전을 위한 교통안전시설 개선, 사람 중심 도로교통법 개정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서 주의 깊게 봐야 할 부분이 바로 조건부 운전면허 제도 도입과 운전면허 자진 반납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미 운전면허 자진 반납은 시행을 하기 때문에 조건부 면허제도 도입이 어떻게 이루어질지 조금 더 지켜보면 알 수 있을 듯 한데요. 고령자층이 많은 농어촌 지역의 경우에는 주민들 대부분이 고령이기 때문에 상황에 맞지 않는다는 의견이 많았고, 야간의 위급상황이나 급하게 차량을 사용하게 될 경우도 있는데, 그럴 때에도 차량을 사용하지 못하면 그 불편함을 고스란히 어르신들이 받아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현실과 맞지 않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만약 첨단 안전장치 부착 등 조건을 부여해서 운전을 허용하게 된다면 첨단 안전장치를 부착하는 비용 등을 국가에서 부담할지 아니면 개인이 부담할지의 문제도 발생하기 때문에 조금 더 검토하여 현실에 맞는 법안을 추진하는 것이 어떨까 생각됩니다. 그럼 모두 안전운전 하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